수익 진행시켜. 후. 안녕하세요, 구독자 애청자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수익을 주는 코인 전문가 저는 이경영 트레이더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은 도지코인 한번 살펴볼 건데요. 현재 홀더이시거나 새롭게 신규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 앞으로 도지코인이 과연 얼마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하나부터 열까지 살펴볼 거니까요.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바로 진행시켜 주시고, 그럼 오늘의 방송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시켜. 여러분들 이제는 에스비에스 뉴스에서도요, 이 도지코인을 전 국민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 이거 너무 많은 사람들한테 정보가 가면 안 되는데요, 그쵸? 최근에 아예 정식으로 발표가 됐죠. 이런 정식 공문으로 정부 효율성 부서, 이제는 도지 장관으로 이 정식적으로 발탁이 된 건데요. 외신의 속보에 따르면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가 하원 공화당 회의에 벌써부터 참석을 한다고 합니다. 야, 진짜 이 발표가 나오자마자 바로 정치 활동을 시작하는데요. 그리고 정부 효율성 부서에 이 마스코트가 벌써 나왔는데, 저희가 예상했던 대로 정식적으로 도지 강아지가 들어가면서 앞으로의 폭등을 위한 정말 완벽한 발판이 마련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왜 생각만큼 안 올라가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현재 조사한 정보에 따르면 이 아크와 피델리티에서 비트코인 물량을 던지면서 한마디로 이 세력들이 단타를 친 건데, 그러면서 단기적으로 이 시장 자체가 조정을 좀 받고 있는데요. 다행인 거는 이 물량을 블랙록이 다 받아주고 있고, 이렇게 일론 머스크 호재가 나오면서 도지코인은 생각보다요 지금 굉장히 잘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에서만 수조 원 이상이 거래가 됐고요. 현재 많은 전문가들은요, 저가 매수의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일론 머스크는요, 이 정책, 예산의 최고 실세가 된 거고, 모든 부서들을 감사할 수 있고, 이 앞으로는 불필요한 규제들을 없앨 수 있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이 감사를 하는 부서가 진짜 힘이 강력하잖아요. 앞으로 일론 머스크는 이조 달러 이상을 삭감할 것이고, 본인의 입으로 나는 그것을 바로잡을 것이다, 이렇게 대놓고 선언을 했기 때문에 이 도지 장관 효과로 인해서 뭐 테슬라, 도지코인 둘 다 엄청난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 또 최근에 올라왔죠. 나는 도지를 좋아한다, 이렇게 실제로 인터뷰를 하면서 이렇게 도지를 실제로 또 언급을 해줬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트럼프 대통령은요, 중국의 디지털 화폐 이 씨비디씨에 대응하기 위해 남은 비트코인은 이제 미국이 전부 차지해야 된다, 미국산으로 만들고 싶다, 이렇게 대놓고 밝혔고, 이제 앞으로 미국과 중국은요 서로 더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하려 할 거고, 앞으로는 비트코인 외에도 돈이 될 수 있는 코인은 미국 정부가 직접 매수를 할 겁니다. 그 중에 당연히 도지는 포함이 될 수밖에 없겠죠. 정말 몇 년 동안 이 에스이씨의 규제를 받아오다가 앞으로는 트럼프가 이 게리 겐슬러를 해임시켜 줄 것이기 때문에 도지코인의 엑스페이먼츠 도입, 화폐로서의 채택도 빨라질 것이고, 도지코인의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더 높은 상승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저는 보시는 것처럼요, 직접 도지코인에 투자하면서 많은 수익을 내고 있는 트레이더고 정말 누구보다 도지코인에 애정이 있는 트레이더라서요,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애널리스트 이 알리 마르티네즈는요, 도지코인의 엠브이알브이 수치가 현재 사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수준이어서 아직도 충분히 상승할 여력이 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예측을 하고 있고, 이 차트를 한 시간 봉으로 보시면요, 이 조정의 파동이 좁아지면서 수렴을 완성하면서 앞으로의 이 큰 변동성을 예측하고 있는데요. 뭐 물론 여기에서 바로 반등이 나오면 좋겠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한 번 한 템포 쉬고 이 아래에서 다시 반등이 나오면서 다시 저항 뚫으면서 이렇게 다시 반등을 주고 이렇게 물결을 치고 갈 것으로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실 분들은요, 좀 더 눌렸을 때 이 사백 원대에서 분할 매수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앞으로는요, 이 규제의 완화, 그리고 화폐의 채택, 그리고 이티에프 기대감까지 이런 다양한 호재들이 나와주면서 이렇게 차례차례 급등이 추가적으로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도지코인이라는 게요, 일단 이 차트보다도 뉴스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지속적으로 뉴스를 트래킹 하셔야 되고, 일단 지금 들고 계신 홀더분들께서는요, 이제는 도지가 좀 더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코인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자리는 전혀 걱정하실 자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고 최근 코인 시장은요, 이렇게 상장된 지 오래된 코인들보다 최근에 상장된 이런 신규 메타 쪽으로 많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뭐 국내로 예를 들면 유엑스링크나 이런 카브를 예를 들 수가 있겠고, 이 바이낸스로 예를 들면은 고트코인이나 이런 무댕 코인들을 예로 들 수가 있겠는데요. 한마디로 이 세력들도 물렸던 개미들을 탈출시키지 않고 그냥 이런 신규 종목들을 올리는 게 세력들한테도 훨씬 더 이득이기 때문에 이런 신규 메타 쪽으로 전략을 바꾸고 있는 건데요. 한마디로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아직 상승을 하지 않은 이런 신규 메타 쪽에 있는 밈코인을 공략해야 되는데요. 왜 밈코인을 봐야 되냐, 항상 강조를 드리는 거지만 이 트럼프 대통령도 암호화폐를 육백만 달러 이상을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밈코인이라고 합니다. 현재 뭐 도지코인, 시바이누, 트럼프 밈코인까지 굉장히 다양한 밈코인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이제는 이 투자의 흐름이 완전 바뀐 거예요. 사업가 집안에서 태어나서 이 돈을 너무나도 좋아하는 트럼프가 왜 밈코인을 육십오 퍼센트 이상을 가지고 있겠습니까? 이것이 시사하는 바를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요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의 밈코인 시장을 보시면, 자, 여기 이십사 시간이라고 적혀있죠. 이렇게 뭐 수천 프로, 수만 프로 이렇게 급등하는 밈코인들은 정말 너무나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정말 한국에서만 정보가 없는 건데, 제가 지금부터는 여러분들도 신규 메타에 투자할 수 있는 신규 밈코인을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자, 화면 보이시죠? 지금 올려드렸는데 현재 전문가들이 이 코인의 성장력을요, 앞으로 최소 오십 배부터 불장의 타이밍만 좋다면 최대 백 배까지도 예측하고 있는 밈코인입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 이더리움의 창시자 이 비탈릭 부테린이 연관된 제이의 도지코인, 도지코인의 다음 주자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이 수렴을 완성시키면서 하반기에 엄청난 폭등을 예측하고 있기 때문에요. 앞으로의 불장을 맞이해서 전문가들이 큰 상승을 예측하는 만큼 해당 종목은 구독자 종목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오십 배에서 백 배까지 예측하고 있는 이 코인, 지금부터 모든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릴 건데요. 기존 애청자분들은 잘 아시죠? 이 업자들 때문에 이 공유 방식을 좀 바꿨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구독자 비밀 영상, 제가 별도로 비밀 영상을 촬영해서 구독자 한 분 한 분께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자, 요거는 저번 주에 공유드린 건데 이 트럼프 시바코인 여기 바닥에서 추천드려서 거의 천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진행을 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요것도 얼마 전에 드린 건데 베이비 네이로 코인 여기 바닥 다질 때 추천드려서 구독자분들께서 거의 이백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진행했었고, 자, 요것도 저저번 주에 드린 건데 이 에이아이 도지코인 여기 바닥에서 추천드려서 거의 삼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비밀 영상으로 종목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종목 공유를 희망하시는 분들 저에게 신청에 한해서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은요, 구독, 좋아요 좀 진행시켜 주시고, 제가 좋아요 하나 보고 방송하는 거 아시죠? 자, 그러면 중요한 이 코인 신청하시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칠일삼 팔사오구 번으로 비탈릭 이렇게 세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제가 업자로 등록돼 있는지 그 스팸 차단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알아볼 수 있도록 비탈릭 이렇게 세 글자만 딱 적어서 지금 바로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아래에 댓글로 비탈릭 그리고 문자를 보내주신 핸드폰 번호 뒤에 네 자리 땡땡땡땡 이렇게 남겨주시면 신청이 마무리가 되신 겁니다. 그러면 문자는 보내셨는지 이 댓글의 번호와 일치한지 제가 정확하게 확인한 다음에 한 분 한 분께 공유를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 코인의 명과 거래소 정보가 담겨있는 이 비밀 영상을 제가 미리 촬영을 해놓는데요. 이 영상을 어떻게 볼 수가 있냐, 제가 이런 식으로 차례차례 댓글을 남겨드리고 있는데 제가 한 분 한 분께 이 비밀 영상을 보실 수 있는 이 권한을 부여를 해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요, 이 밈코인에 큰 돈을 투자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뭐 밥값, 술값, 택시비 이런 거 좀 아끼셔서요, 진짜 몇만 원, 많아봐야 십만 원 이렇게 소액만 투자하시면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뭐 몇천 프로, 몇만 프로까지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로또를 사서 돈을 버리시는 것보다 훨씬 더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초보자라서 아직까지는 코인 투자하기 좀 무섭다, 아직은 공부하고 있다, 이런 분들 계시죠? 자, 그런 분들께서는 일단 이 비밀 영상을 보시고 코인의 이름이라도 한번 확인해 보신 다음에 아, 진짜 이 코인이 진짜 가는구나 한번 구경만 해보시는 것도 정말 투자에 있어서 큰 공부가 되실 거예요. 그럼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칠칠일삼 팔사오구 번으로 비탈릭 이렇게 세 글자를 지금 바로 문자로 보내주시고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이렇게 딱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 댓글로도 비탈릭 그리고 문자를 보내주신 핸드폰 번호 뒤에 네 자리 이렇게 남겨주시면 공유를 받아가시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도지코인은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자리고요. 앞으로 일 달러는 우습게 돌파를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좀 더 멀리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이경영이었고요.
그럼 내일 더 알찬 정보로 여러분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